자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목소리 키고 돌아온 삐뜨라고 합니다. 예. 오늘은 이제 제가 커뮤니티 투표에 올렸는데 아무도 참여를 안 해서 저 혼자 이제 정한 스킨, 투타임 스킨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뭐 스킨 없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마일스톤 일부터 이제 한 영상에 하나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이제 투타임 마일스톤 일이에요. 마일스톤 일인데 저 혼자밖에 없어서 바로 부활을 하는 모습입니다. 일단 부활 모습밖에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합니다. 일단 외형 보시면 일, 다른 투타임이랑 똑같아요. 그냥 일반 투타임이랑 똑같은데 여기 붕대 두 개만 추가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웅크리기랑 웅크리기 칼은 똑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찌르는 거. 어이. <laughs> 자, 일단 찌르는 거. 어, 어, 어. 자, 일단 앞에 찌를 때 이렇게 찌르는 거고요. 뒤에 찌를 때, 아유, 쿨 타임. 뒤에 찌를 때도 똑같이 찌릅니다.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뒤에 찌를 때, 네? 아, 뒤에 찌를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찌르고요. 앞도 비슷하게, 뒤도 비슷하게 이렇게 찌릅니다. 일단. 그리고 이제 못 맞췄을 때 은근 길게 나가는 모습이고요. 이제 여러분 투타임 좀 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, 네, 이렇게 수그린 다음에 Q스킬을 하면 대시를 하는 모습도 다른 투타임과 똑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다른 투타임과 똑같은 모습이고, 이제 이 투타임은 개인적으로 이제 총평을 하자면 음, 뭔가 일반 투타임에다가 붕대 두 개 딱 두르고 딱 낸 마일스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쨌거나 레거시 마일스톤보다는 붕대가 하나가 더 추가된 모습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, 이 레거시 일보다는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이제 매우 짧지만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